안녕하세요. 공병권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방콕하면서 조그마한 책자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인물화 쉽게 그리기, 파스텔과 연필로 쉽게 그리는 방법을 책으로 하나 엮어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림을 그릴 때, 그리고 모든 사물은 명암이 있습니다. 밝고 어둠이 없다면 백지나 마찬가지로 사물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사진이나 그림의 생명은 명암이라고 봅니다. 누구나 그림을 처음 배울 때는 간단한 명암 처리하는 법과 구도, 원근법을 배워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육면체, 원뿔, 공을 그려봤습니다. 그 설명서가 있으니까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인물화를 그릴 때는 눈, 코, 입, 귀, 머리카락, 그 다음에 옷을 그리고 배경을 그립니다. 눈 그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고 작고 길고 또 둥글고 여러 가지로 있습니다. 그래서 코 그리기. 코는 인물의 제일 중앙에 있으며 높낮임에 따라서 그린 사람이 다 달라집니다. 명암 표현이 참 중요합니다. 입 그리기. 입술만 그릴 때도 있고 치아를 포함해서 그릴 때가 있습니다. 다음 귀 그리기. 귀는 머리카락 속에 숨어 있어 잘 보이지는 않지만은 그 측면에서 명암을 적당히 처리하고, 다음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주로 이제 검은색, 그 연세가 많으면은 흰색으로 바뀌죠. 그 색깔, 그 작가의 개성에 따라서 또 다양하게도 또 그릴 수가 있습니다. 명암을 적당히 이어줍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좀. 지금부터는 내가 그린 그림, 유화도 있고 동양화도 있고 파스텔 인물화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 인물화 두 장을 그렸는데 파스텔 색연필로 그려봤습니다.
다음은 호랑이와 산새인데 유화랑 그려봤습니다. 그 다음 참새와 포도, 동양화, 화선지에 그린 겁니다. 다음은 독수리인데 묵화, 먹 하나 가지고 명암으로 처리해 봤습니다. 그 다음은 서해 세필인데 반야심경, 그 다음 중필로 해불양수, 행초수로 써봤습니다. 다음은 자화상. 자화상이 좀 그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자화상은 그러다 보면 자기의 잘못된 부위를 자꾸 고치거든요. 고치다 보면은 정확하게 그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중국 여배우인 줄 알고 있는데 이름은 모르겠고 이모라 파스텔과 색연필로 그려봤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그 다음 표지. 고향은 아름답고 풍성해. 이상입니다. 잘 봤습니까? 감사합니다.